위험 요소는 즉각 배제한다.
이건 어떠려나?
다들 괜찮으시다면 알겠습니다.
캐치. 이게 다야?
이렇게 나온다면
아저씨 실망인데.
당신의 의도는 파악했습니다.
의도는 모두 파악했습니다. 이건 어떠려나?
잠시
튼튼해진 것 같아. 이 마음 받아주세요.
알겠습니다.
뒤는 막
구원의 돌진!
이렇게 나면
라이프가드가 왔습니다. 찾았습니다.
이건 이렇게 나온다면 다들 괜찮으시다면
어떠려나? 당신의 의도는 모두 그대에게 닿기를.
파악했습니다. 고마워.
반짝반짝. 뒤는 막
알겠습니다.
위험 요소는 즉각 배제한다.
이렇게 나온다면
이건 어떠려나? 잠시
고마워요.
그게 다야?
아저씨 실망인데.
Encounter 링크합니다.
이렇게 가볼까나?
흥신소 68 기억해두라고.
이건 어떠려나? 당신의 의도는 이렇게 나온다면
모두 파악했습니다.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고마워요. 알겠습니다.
위험 요소는 즉각 배제한다.
이렇게 나온다면
위험한 장난은 안 됩니다.
협력에 감사하지.
받아주세요.
과연
잠깐. 튼튼해진 것 같아.
다들
이건 어떠려나?
성공이다.
괜찮으시다면
힘이
캐치.
좋은 투자지.
고마워요.
이 마음 받아주세요.
고마워.
당신의 의도는 모두 파악했습니다.
모두 파악했습니다.
이건 어떠려나?
떨어져!
이렇게 나온다면
반짝반짝.
흥미가 있다면 연락해줘.
너 받아!
응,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 캐치.
알겠습니다.
뒤는 막
그렇게 나온다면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흥신소 68 잠시
고마워. 그래도
기억해두라고.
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
응, 과연 당신의 의도는
그게 다야? 실망인데.
해보거라. 이 마음 받아주세요.
그렇게 나온다면
어때?
알겠습니다.
나쁘지 않은 제안이지?
Encounter. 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
보안의 벌점!
반짝반짝.
새롭게 가볼까나?
공관이 출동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기 그렇게 나온다면 고마워.
이 마음 받아주세요. 자, 이건 어떠려나?
알겠습니다.
모두 뒤로.
저기 그렇게 나온다면
당신의 의도는 모두 파악했습니다.
고마워.
찾았습니다.
응.
저에게?
위험 요소는 즉각 배제한다.
한잔 하시겠어요?
이건 어떠려나?
난 이쪽이거든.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고마워. 그렇게 나온다면
Thank you. 새롭게 가볼까나?
뒤는
맡기도록 하지. 이건 어떠려나? 당신의 의도는 모두 파악했습니다.
이걸 라이프가드가 왔습니다. 저에게 저기 그렇게 나온다면
Encounter. 링크합니다.
위험 요소는 즉각 배제한다.
심심해진 것 같아요.
그렇게 나온다면
반짝반짝.
고마워.
이건 어떠려나?
흥신소 68. 기억해두라고.
알겠습니다. 그렇게 나온다면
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
그대의 시간.
알겠습니다.
이 마음 받아주세요.
그렇게 나온다면
찾았습니다. 고마워.
어때? 나쁘지 않은 제안이지?
당신의 의도는 모두 파악했습니다.
그래도 꽤 시원하다고요.
새롭게 가볼까나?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
알겠습니다.
뒤는 맡기도록 하지.
그렇게 나온다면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Thank you.
Lifeguard가 왔습니다.
성공이다.
저에게
어때?
알겠습니다.
반짝반짝.
나쁘지 않은 제안이지?
응.
협력에 좋은 투자.
고마워요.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
보안의 벌점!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다들 괜찮으시다고요.
고마워. 이걸 저에게? 그게 다야?
아직 실망인걸.
어떠려나? 당신의 의도는 모두 파악했습니다. 흥신소 68.
기억해두라고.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
뒤는
맡기도록
저기 그렇게 나온다면
이 마음 새롭게 받아주세요.
성공이다.
캐치.
알겠습니다.
보안의 벌점!
반짝반짝.
그렇게 나온다면
어때?
내려놔.
나쁘지 않은 제안이지?
과연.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 자,
알겠습니다.
별거 없는데?